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이제 스케줄을 마치고 나서의 일정 한번 기록해 보려고 해요. 지금 버스고요. 이따가 내려서 어떤 하루를 보낼지 한번 살펴봅시다.
버스 잘못 내려가지고 이만칠 또 걸어가야 돼요. 우리 카페 보이지도 않죠? 아니, 기사 아저씨한테 분명히 벨 눌렀는데 아저씨가 사람 없는 줄 알고 그냥 지나가 버렸지 뭐예요 진짜. 나는 타이밍 맞게 걸어 나왔는데 아저씨가 그냥 가버렸어. 이 더운 날씨에 이렇게 입고 눈물이 다 난다 진짜. 눈물이 나네요. 눈물이 나. 일단 도착을 하고. 도착했다! 도착했다 드디어. 여러분, 저의 변신 시간입니다. 자, 변신을 잘 지켜봐 주세요. 크리스탈 예설모 리베. 저의 변신 잘 봤나요? 이제 가방 검사 한번 해볼게요. 제가 아까 미리 꺼내놨는데 곱슬어졌어 얘가. 헤어피스인데 핑크 색깔. 그리고 백금발. 나중에 이거 스타일링 어떻게 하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거는 가발이라고 그러는데 앞머리가 필요해갖고 내가 샀거든요. 앞머리가 필요해서 내가 가발을 샀는데 이게 뭐야? 난 좀 장난해? 아니 앞머리가 누가 여기까지 와. 잘라주라고? 잘라줄게. 슉슉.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일단은. 오케이. 아, 이것도 가짜 머리인가? 이건 진짜 머리예요. 털 자를 뻔했어요. 아! <laughs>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중학생 이예솔입니다. <laughs> 오, 예쁘다. 어울린다. 이거 제대로 하면 예쁘겠다, 이거. 잠깐만. 제대로 해보자. 제대로 해보자. 어, 예쁘다. 자, 앞머리 생겼어요, 여러분. 이렇게 쓰시면 돼요. 잘 잘랐다, 너 진짜. 마음에 들어. PPAB. 자, 모자 같은 거 이렇게 써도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모자 써도. 아, 안경 얘가 조금 거슬리긴 하는데. 예쁘다! 얘는 여름에 한번 써볼 예정이에요. 오케이, 그리고 충전기가 들어가 있고요. 근데 얘는 쓸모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리뉴. 거의 다 써가요. 다 써가고. 치즈! 고다 치즈! 고다 치즈! 이거 완전 맛있어요, 여러분들. 진짜 핵존맛. 저 치즈 좋아하는 거 알죠? 그때도 이 옷 입고 했었는데. 오늘은 얘 하나뿐이에요. 고다 치즈 얘 하나밖에 없죠. 얘 섞여 들어가 있어요. 신세계에서 6천 얼마인가? 해주고 샀어요. 그리고 내 지갑. 이건 안 비밀. <laughs> 이거는 네, 보고 싶은 얼마. 그리고 여기는 통장이랑 돈 6,000원이랑 그다음에 지석이 명함이랑 그다음에 카드랑 이렇게 있네요. 잠깐만. 내 6,000원밖에 없다고? 안 되는데? 나 주급 받으러 가야겠다. 여러분들 주급 받으러 가요. 예! 이 정도면 괜찮겠지? 주급 받으러 가는 날. 예. 오. 돈이 생기면 너무 좋아요. 아, 앞머리 진짜 너무 잘 샀다. 마음에 들어.
이거 뭐냐? 소 여물 튀어나온 것 마냥 튀어나와. 주급 받았어요. 제가 앞머리 안 붙이는 이유. 간지러워요. 답답해요. 가려워요. 내가 이사 앞머리를 안 길러. 앞머리를 내가 안 잘라 내가 이래서. 차라리 저처럼 가발을 사서 붙이세요. 이게 나아요. 훨씬 나아. 똑같아. 바람이 이거 이렇게 놓은 거야 이거 분명. 안경 안 쓰면 되는 거구나. 그 다음에 할 거는 원래 핑거제이크를 보는데 그 다음 할 게 없네요. 우리 고다치즈 한번 먹어볼까요? 고다 치즈. <clears throat> 이거를 보시면은 여기 보면 물결무늬 낸 애들가 있어요. 물결무늬 여기를 이렇게 잡아서 벌려서 뜯으면 고다 스틱이 나와요. 얘를 이제 이거지. 너무하다, 너무해. 아, 너무 맛있다. 여러분 신세계 가서 이거 노란 색깔 에담 고다 말고 그냥 고다 이거 노란 거 이거 꼭 사드세요. 진짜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이제 슬슬 정리해야 되는데 정리하고 뭐 할까요? 아, 얘 진짜 미치겠네 이거. 얘 진짜 머리인데 이거. 너무 아프다. 앞머리 너무 답답해서 빼야겠다. 아, 저는 앞머리가 <laughs> 역시나 앞머리 없어야 돼. 아, 로션 아까 안 발랐죠? 로션을 발라줄 겁니다. 달팽이 크림. 이거 닥터지 거예요. 저는 얘는 항상 바릅니다. 얘를 발라줘야 얼굴이 건조하지가 않아. 아까 주급 받으러 갈 때 어우 피부가 너무 간지러워가지고 아까 앞머리 이거 붙였을 때도 막 진짜 계속 긁고 싶었어요. 살짝살짝 긁었는지도 몰라 내가. 네. 여러분들은 로션 이렇게 바르잖아요. 특히 여자들 다 이렇게 바르죠. 좋아요.
저는 평소에 고다치즈는 무슨 과자를 먹고요. 그리고 이제 보통 이렇게 집에 오면은 이것도 그냥 촬영해서 입는 거지 사실은 나시랑 그냥 빤스바랍니다. 그리고 바로 그냥 뒹굴어요. 바로 누워가지고 유튜브 보고 핀과 제이크 보고 또 이제 컨텐츠 뭐 있나 그거 구상하고, 몸이 너무 이제 찌뿌둥하게만 그냥 가만히 누워만 있다 싶으면은 이게 춤 연습도 하고, 춤 연습하고요. 이건 태권도고. <laughs> 그리고 또 메이크업 연구 같은 것도 하죠. 그리고 스타일 연구도 하고 좀 하려는 게 좀 많긴 많은데 사실상 조금씩 하는 편입니다. 조금씩. 그냥 치즈 너무 맛있다. 그래서 말인데 여러분들, 저는 이제 슬슬 누워서 저의 작업을 하겠습니다. 이거 한 대밖에 없어가지고 저거 이걸로 Finn and Jake를 봐야 되거든요. 그럼 여러분들 오늘도 제 미니멀한 영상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브이로그는 아니지만 어쨌든 이거는 브이로그는 아니었어요. 브이로그 비슷한 거를 또 찍게 된다면, 브이로그를 찍게 된다면 저는 메이크업 예쁘게 하고 스타일 완전 좋은 예솔이로 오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아니 코로나 아니고 나도 알아요. 조심하시고, 그리고 내일도 힘차게 열심히 일하세요. 화이팅! 좋은 꿈 꾸고 좋은 하루 보내시고 내일도 활기차게 하세요. 안녕. 아, 쿠키 영상 있어요. 좋았어. 커트!